이 회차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육십일 번 자동화재 탐지 설비 및 시각경보장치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주방, 보일러실 등 다량의 화기를 취급하는 장소에 설치하는 정온식 감지기는 공칭 작동 온도가 최고 주위 온도보다 몇 도 이상 높은 것을 설치해야 하는가 라고 물어봤네요. 정온식 감지기의 공칭 작동 온도를 물어봤어요. 공칭 작동 온도 문제 나오면 몇 도죠? 이십 도. 이십 도 이상 높은 것을 설치해야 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 이십 도가 되겠죠. 정온식 공칭 작동 최소 온도 보시면 최고 주위 온도보다 이십 도 이상 높아야 한다 라고 나와있죠. 다음 육십이 번 보겠습니다. 무선통신 보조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분배기, 분파기 및 혼합기 등의 임피던스는? 이라고 물어봤네요. 우리 분배기, 분파기, 혼합기 임피던스 물어보면 정답은 오십이에요. 이거 외우셔야 돼요. 분배기, 분파기, 혼합기 임피던스 물어보면 오십이다. 다음 육십삼 번. 누전경보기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른 누전경보기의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나왔네요. 누전경보기 시설 기준이에요. 누전경보기. 그럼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경계 전로의 정격 전류가 육십 암페어를 초과하는 전로에 있어서는 일 급 누전경보기를 설치할 것. 제가 이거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었는데 육십 암페어 초과하면 일 급 맞았죠? 육십 암페어 이하인 경우에는 일 급, 이 급 모두 사용 가능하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 번 변류기를 오 개의 전로에 설치하는 경우, 우리 오 개에 설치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오 개형으로 설치한다. 이거 당연한 거죠. 삼 번 경계 전로의 정격 전류가 육십 암페어 이하의 전로에 있어서는 일 급 또는 이 급 누전 경보기를 설치할 것. 제가 앞에 설명드렸죠? 여기 일 번에서 이것도 맞고요. 그럼 사 번 변류기는 특정 소방 대상물이 형태, 인입선의 시설 방법 등에 따라 오 개 인입선의 제일 지점의 부하측, 어, 요, 여기, 여기까지 맞아요. 또는 제삼 종 접지선 측의 점검이 쉬운 위치에 설치할 것이라고 나왔네요. 삼 종 맞나요? 삼 종 아니죠? 제이 종 접지선 측의 점검이 쉬운 위치죠? 따라서 사 번이 틀린 거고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 종 아니에요. 이 종이에요. 제일 지점의 부하측 또는 제이 종 접지선 측 이렇게 나오는 거, 그게 맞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육십사 번 유도등의 형식 승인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따라 피난구 유도등이 대형인 경우 일 대 일 표시면을 사용한다면 한 변의 길이는 몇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라고 물어봤네요. 대형이래요. 그리고 중형, 소형이 있었죠? 그래서 대형은 몇 밀리미터 이상이었죠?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중형은 이백 밀리미터 이상, 소형은 백 밀리미터 이상이다 라고 배웠었죠? 그러면 문제에서 대형을 물어봤으니까 이백오십을 고르면 되겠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방금 써드렸던 거 나와있죠?